자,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 포스코DX 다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일단 영상 시작에 앞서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우리 손가락 조금씩만 움직여가지고 요 구독하기 하고 요 좋아요, 자, 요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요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나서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름 이벤트로 해서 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 중에서 만약에 좀 분석이 좀 필요한 종목이 있다고 하시면은 자, 위쪽에 보시면은 전화번호 적혀 있죠. 자, 종목명 그리고 나서 비중 그리고 여기 이렇게 평단가, 자, 요렇게 세 가지만 좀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 확인하고 무료로 분석해서 이렇게 다시 한번 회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 이벤트도 좀 많이들 참여를 좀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이 포스코DX 같은 경우 첫 촬영을 자, 유월 십구일 날 <clears throat> 유월 십구일 날 이 영상을 처음으로 좀 촬영을 좀 해드렸어요. 자, 유월 십구일이면 요날입니다. 요날. 자, 유월 십구일 날 요날인데 제가 이때 촬영을 하면서 뭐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냐. 먼저 이 포스코DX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상승의 엘리어트 일 파동, 조정의 이 파동이 끝나고 지금 여기서 바닥이 확인이 됐다. 자, 지금부터는 상승 파동으로 진입을 한다. 그러니까 빨리빨리 매수해라. 어, 매수해라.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실질적으로 가족분들 역시 유월 십구일 날 종가로 좀 진입을 좀 했죠. 자, 간략하게 한번 보시면은 <clears throat> 자, 유월 십구일 날 이제 종가로 자, 이런 식으로 좀 매수가 좀 진행이 돼서 목표가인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까지 해서 오늘 칠월 이십일자로 전원 다 매도 처리가 완료가 되면서 총 백이 퍼센트의 이렇게 수익 실현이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자, 일단은 이 그 포스코DX 종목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제가 이제 가장 최근에, 가장 최근이 칠월 십일이에요. 자, 칠월 십일 날 가장 최근으로 좀 영상을 좀 촬영을 좀 해드렸는데 제가 이때까지 영상을 찍으면서는 계속해서 만-, 반복해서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빨리 사라, 어, 빨리 사라라고 제가 지속해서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칠월 십일이면은 여기 나와 있는 이 음봉 떠 있는 날이 칠월 십일입니다. 자, 그런데 칠월 십일 이후로는 제가 영상을 좀 안 찍어드렸어요. 자, 왜, 왜 안 찍어드렸냐? 자, 충분히 이렇게 수익은 좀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긴 하지만 반대로 이게, 이게 조정이 이렇게 하락이 나오게 됐을 때, 조정이 나오게 됐을 때 이 하락의 폭이 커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섣부르게 제가 영상 안에서 뭐 사라 혹은 뭐 이렇게 팔아라, 자, 이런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오늘 같은 경우는 이 포스코DX 영상을 지금 왜 촬영을 하고 있냐? 자, 촬영을 하고 있는 이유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역시 이만 구천구백 원까지 상승을 해주면서 다시 한번 신고가를 좀 이렇게 좀 그 갱신을 좀 해줬는데 오늘 촬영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 이제는 팔자리가 다가왔기 때문에 매도 추천, 자, 이렇게 매도 추천을 좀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좀 키게 됐어요. 자, 기본적으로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자, 오해는 절대 하지 마세요. 자, 저희 가족분들과 뭐 저희 가족분들이 이렇게 매도 진행했다고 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팔라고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우리는 주식으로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자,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을 한, 한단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돈을 벌기 위해서는 우리 스스로가 이렇게 살 자리와 팔 자리를 좀 구분을 좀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같은 자리는 어떻습니까? 지금 자리. 지금 자리는 지금 여기가 지금 살 자리는 아니라는 거죠. 살 자리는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 그러냐? 자, 지금 간략하게 좀 파동으로 보시게 되면은 상승의 엘리어트 일 파동, 조정의 이 파동, 그리고 현재 상승이 진행을 하고 있는 삼 파동의 자리인데, 자, 삼 파동이 끝나면 뭐가 나옵니까? 조정 사 파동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제 조정 파동이 곧 나온다는 거예요. 자, 지금과 같은 자리는 어떤 자리냐면은 내가 플러스 십에서 플러스 이십 퍼센트 먹겠다고 들어갔다가 까딱 대응 잘못하면은 마이너스 사십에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하락할 수 있는 그런 조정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반드시 매도, 자, 이렇게 매도를 좀 진행을 좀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 포스코 디엑스 같은 경우 기사만 좀 간략하게 좀 쳐다본, 어, 찾아본다고 하더라도 이 포스코 디엑스를 매도할 이유는 전혀 안 나와 있단 말이에요. 왜? 왜 그러냐? 같이 한번 보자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자, 포스코 디엑스 보시면은 뭐 다 좋은 얘기만 나옵니다. 뭐 두 시간 전에는 뭐 장애인 대상 유튜브 공모전을 했다. 자, 포스코 디엑스 영업이익이 육백사십삼억이다. 장, 전년 대비해서 구십팔 퍼센트나 증가했다. 자, 포스코 디엑스 삼 분기 매출이 사천억이 넘는다. 자, 뭐 이런 식으로 기타 등등 다 안 좋은 얘기, 안 좋은 얘기가 없단 말이야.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떤 거 있습니까? 추가적으로 어떤 거 있어요? 자, 코스피 이전 상장, 이전 상장 이슈까지 지금 엮여 있단 말이야. 자, 여기서 이렇게 뉴스만 이렇게 계속 보고 있으면은 계속해서 이렇게 끝없이 올라갈 것 같단 말, 끝없이 올라갈 것 같단 말이야. 그렇잖아요. 그런데 기존에 제가 포스코 디엑스 영상을 좀 많이 좀 촬영을 좀 해드렸었는데, 기존 영상을 보시고 나서 연락 주셨던 저희 시청자분들, 저희 구독자분들, 자, 제가 약속드렸던 대로 이 해당 자료, 자, 이 해당 자료를 제가 다 발송을 좀 해드렸고, 이거 자료 받아보신 다음에 대응하실 분들은 오늘 다 대응이 좀 되셨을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럼 간략하게 매동, 매매 동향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도, 한번 넘어가자고요. 자, 매매 동향을 좀 보시게 되면은 매매 동향만 봐도 그렇다는 거죠. 자, 매매 동향만 살펴본다고 하더라도 기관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지금 며칠 동안 연달아서 이렇게 매도 포지션을 좀 잡아주고 있고, 외인, 외인, 외인 역시 지금 이 거래일 동안 엄청난 물량을 지금 뱉어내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일단은 뭐 기타 법인 같은 경우도 뭐 오늘 같은 경우 약간 매수세가 좀 들어왔지만 기존까지는 계속해서 이렇게 매도 물량을 계속해서 이렇게 던져내고 있었단 말이에요. 벌써 이런 부분만 본다고 하더라도 외인과 기관과 기타 법인 쪽에서는 물량을 정리하고 있다는 말이 이렇게 지금 이 매매 동향을 통해서 지금 확인이 좀 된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포스코 디엑스를 매수하신 이유가 예를 들어 가지고 나는 이 포스코 디엑스와 함께 같이 이렇게 뼈를 묻겠다, 뼈를 묻겠다 하면은 매도하실 필요가 없어. 매도하실 필요가 없단 말이야. 그렇지만 이 포스코 디엑스를 매수하신 이유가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으니까 돈 벌라고 이렇게 매수를 지금 진행을 했으면은 지금부터는 슬슬 이렇게 매도 준비를 좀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해갖고 내가 지금 바로 이렇게 매도 처리를 하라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자, 지금부터 명심하세요. <clears throat> 자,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매도하실 필요가 없고 내일부터 반드시 이 시가가 이탈이 되게 됐을 때, 시가가 이탈이 되게 됐을 때는 무조건 전량 다 매도 처리 이렇게 하는 거를 좀 권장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 자, 일단은 우리는 주식으로 이렇게 돈을 벌기 위해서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살자리와 살자리와 이렇게 팔자리, 자, 이런 살자리와 팔자리를 구분을 좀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런 팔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하고 매수를 하고 이런 살자리에서 내가 팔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계좌가 순식간에 녹아내린다는 거예요. 자, 제가 이런 매수 타점을 좀 잡는 요령과 이런 매도 타점을 좀 잡는 요령은 제가 영상 마지막 부분에 걔가 이 뭐야 이 교육 자료 이 교육 자료를 제가 좀 무료로 좀 배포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자료 좀 받아가셔갖고 직접 눈으로 좀 확인을 좀 해보시고, 그리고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 조정, 이 조정을 잡아내는 방법 같은 경우는 시장에 대비를 했을 때 구십오 퍼센트 정도가 지금 일치를 한단 말이에요. 자, 이 부분은 반드시 좀 명심을 좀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가족방, 저 아까 보여드렸죠. 자, 이 가족방에 직접 입장을 좀 하셔가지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소통도 좀 하시고 그리고 나서 여기서 배워 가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만약에 뭐 모르는 게 있으시면은 그냥 이 방 안에서 편하게 물어보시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추천주도 이렇게 계속해서 좀 드리고 있으니까 아시겠죠? 자, 일단은 저희 가족방에 입장하시는 방법 같은 경우는 위에 보시면은 전화번호 있어요. 자, 이렇게 세 글자 카톡방 요렇게 세 글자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해당 링크 제가 이렇게 발송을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링크 타고 그대로 들어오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요거 돈 받고 운영하는 거 아닙니다. 무료로 운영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광고도 아닙니다. 입장에 여기 이 저희 가족방에 입장하셔가지고 나랑 안 맞는다 하시면은 그냥 나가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위에 있는 번호 이팔칠구 공일삼이 번으로 카톡방이라고 문자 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반드시 좀 명심을 좀 하셔야 될 부분이 <clears throat> 자, 아무리 좋은 재료, 자, 아무리 좋은 재료, 그리고 아무리 좋은 업황, 아무리 좋은 모멘텀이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원하는 대로 주가는 움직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가족방에 들어오셔서 편하게 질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이벤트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어, 지금 제가 직접 만든 이 교육 자료를 좀 배포를 좀 해드릴 텐데, 일단은 이 자료 같은 경우는 밑에 적어놨습니다. 본 자료는 외부로 절대로 유출을 금지 바랍니다. 외부로 유출하시면 절대로 안 돼요. 아시겠죠? 자, 이제 목차를 좀 살펴보게 되면은 먼저 캔들의 기초 강의, 두 번째로 이동평균선의 기초 강의, 거래량의 기초 강의, 추세 패턴의 기초 강의, 그리고 나서 각종 보조지표의 이해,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의 설정, 이렇게 총 여섯 가지의 목차가 이렇게 남겨져 있는데요. 자, 육 번에 보시게 되면은 신호검색, 신호검색, 매수 신호인 화살표입니다. 화살표. 그리고 나서 이 신호를 잡아주는 이 검색기까지 이렇게 지금 선물을 좀 넣어놨는데, 자, 먼저 이 화살표를, 화살표 같은 경우 종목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종목을 좀 살펴보시게 되면은 먼저 이쪽에서, 어, 이쪽에서 지금 이렇게 화살표 신호가 검색이 되고 난 이후에 지금 요렇게, 어, 요렇게 지금 크게 한번 이렇게 상승이 나왔던 모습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나서 이제 또 다른 종목도 한번 볼게요. 다른 종목도 보게 되면은 이쪽에서 지금 화살표가 나왔는데, 화살표가 나왔는데 약간 좀 작게 상승을 했죠. 그리고 나서 또 한번 보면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이렇게 크게 한번 상승했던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해당 화살표의 원리 같은 경우는 지금 세력의 매집이 거의 끝나서 큰 시세를 내기 바로 직전에 나오는 세력들의 물량 테스트, 이 물량 테스트 구간을 잡아주는 화살표예요. 자, 이 화살표를 찾기 위하고 수많은 종목들을 일일이 다 클릭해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당 화살표가 발생이 되는 검색기까지 같이 해서 선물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종목 같은 거는 안 받아도 되고 나는 이 해당 자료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위쪽에 보시면 제가 제 개인 연락처 적어놨습니다. 교육 이렇게 두 글자만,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시면은 문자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모두 다 무료, 무료로 해당 교육 자료까지 모두 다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